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중어중문학과 오수경입니다. 노래. 우리 삶에 노래가 없다면 얼마나 삭막할까요? 우리는 매일매일 노래 다운받아서 노래 듣고 생활합니다. 그러면 중국의 옛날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에게도 노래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흔히 중국 문학하면 시라든지 문장이라든지 소설까지는 생각하지만 그들이 어떤 노래를 불렀는지는 별로 접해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중국은 청대까지도 문맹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었지요. 그렇다면 그런 문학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소수였고 나머지는 전혀 글을 쓰거나 글을 읽지도 못했어요. 그랬다면 그들은 어떻게 그들의 삶의 애환을 표현했을까요? 노래 부르고 이야기하고 하면서 여전히 그들은 그들의 사랑을 나누고 또 삶의 애환을 토로했습니다. 자, 우리 이 수업은 중국의 노래를 통해서 중국인들의 삶과 정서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을 중국의 민간가요의 세계로 초대합니다.